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특별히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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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크 시동을 한번 걸었어요. 오늘은 저의 호기심을 이렇게 자극하는 그런 카페가 보여서 한번 지금 방문을 해볼까 하고 시동을 걸었는데, 날씨가 요 며칠 사이 비도 많이 오고 그 다음에 구름도 많이 끼고 이랬는데, 구름이 다소 껴있지만 그래도 파란 하늘을 볼 수 있는 그런 오랜만에 하늘인 것 같아서 뭔가 이런 날은 바이크를 안 타면 안 될 것 같아서 일하다가 뛰쳐나왔습니다. <laughs> 투어링 슈츠가 너무 갖고 싶어서 제가 엄청 몇 년 동안 이렇게 바이크를 타면서 제가 막 눈독 들이던 브랜드들 중에서 추고 고르고 고르고 그리고 추리고 추리고 해가지고 그래서 고른 제품을 드디어 이제 받았습니다. 저는 키가 작은 편이기 때문에 투어링 슈츠 웬만한 거는 다 안 맞아요. 다리가 다 길거든요, 투어링 슈츠. 근데 이거는 솔직히 우리나라의 distributor들이 수입을 좀 잘못하시는 것 같아요. 물론 키 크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무래도 서양인들에 비해서 동양인들이 다리가 좀 짧고 제품을 살 수 있는 여력을 가지신 분들의 연령대는 평균 신장이 조금 더 낮은데 왜 다 노멀 이상의 버전들만 수입을 하시는지는 좀 잘 모르겠더라고요. 여러 가지 브랜드를 이렇게 실제로 매장을 가서 착용을 해보고 골라보려고 했는데, 국내에서는 안타깝게도 브랜드 한 군데 빼고는 짧은 기장의 버전들은 찾을 수가 없어서 안타깝게도 제가 해외에서 직구를 하게 됐습니다. 물론 그러면서 이제 금전적인 부분도 제가 이득을 좀 많이 봤지만, 왜냐면은 국내 유통 제품보다는 해외 직구가 더 싸거든요. 관부가세를 다 한다 그래도. 심지어 유럽 FTA 그거를 적용을 받지 못한다고 해도 그게 더 싸더라고요. <laughs> 근데 여튼간에 그렇게 되면은 가장 큰 단점이 AS를 못 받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짧은 기장의 버전을 구매를 해서 이렇게 입고 왔는데, 야, 이거 진짜 신세계, 신세계. 투어링 자켓들이 다 대부분 보면은 되게 더워 보이고 그 다음 답답해 보이고 하는데, 야, 이거 다 열고 타면은 웬만한 메쉬 자켓보다 훨씬 시원하더라고요. 좀 충격이었어요, 진짜. 지금도 너무 시원해. 심지어 제가 갖고 있는 풀 메쉬 자켓보다 이게 등도 훨씬 시원하고 앞판도 훨씬 시원하고 팔도 훨씬 시원합니다. 좀 특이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떤 자켓을 샀냐, 그건 바로 모데카의 파나메리카나2입니다. <laughs> 자세한 리뷰는 언젠가는 제가 바이크를 좀 더 많이 타고 이 자켓을 입고 좀 더 많이 타보고 그러고 리뷰를 하겠지만 일단 첫인상은 합격이에요. 근데 다만 조금 아쉬웠던 거는 제가 이제 받은 제품이 약간의 공정 오류가 있어서 뒤에 빨리 오시네. 약간의 공정 오류가 있어서 안에 그 심파텍스하고 그다음에 그 방수 membrane하고 그다음에 thermal lining 그 뭐지 그게? 보온 이너 이렇게 해가지고 그 연결하는 부위에 있는 지퍼가 거기 저 retainer 박스하고 그 핀 쪽이 좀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구매한 곳에다가 물어는 봤는데 메일을 안 보내길래 그냥 모데카 본사에다가 문의를 했습니다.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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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이럴 때는 가끔 정말 제가 어렸을 때 배웠던 그런 영어들이 헛되지 않았구나라는 그런 <laughs> 생각을 하죠. 그런 영어 작문을 하면. 그렇습니다. 여튼 이렇게 쾌적하게 라이딩을 하면서 가니까 또 오늘은 더 안전하게 이렇게 가야겠죠. <laughs> 날씨가 좋고 이렇게 시원도 하고 하니까 기분이 좋네요. 맨날 더운 그런 하우스 안에서 포도만 만지고 있었는데. 그러면 이따가 카페에 들어가서 아니면 아니다. 이따가 그러면은 카페 근처에 가서 카메라를 다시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따가 만나요. 요! 근데 여기는 바이크 타고 오면 안 되겠다. <laughs> 파쇄석이어가지고. 귀여운 우리가 있네.
맛있는 곳이었어. 근데 좀 저는 생크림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쿠킹크림으로 돼 있어서 그 점이 더 좋더라고요. <laughs> 재밌는 곳이네. 어우, 배불러 배불러. 굶어야 돼. <laughs> 저기는 여러 명이서 가서 커피에다가 도넛 하나 정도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우, 양이 어우. <laughs> 그리고 이렇게 뭐 별거 없는 하루도 참 이렇게 바이크를 타고 있노라면은 또 인생이 즐거워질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거 어떻게 가야 되냐 이거를. 좌회전에서 좌회전으로 가야 되는데 이 길밖에 없나? 조금 앞으로 가서 갈까? 그럼 그렇게 가자. 이렇게 가서 여기서 돌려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것이 그런 것 같아요. 뭔가 이게 참 바이크를 탄다는 거는 갑자기 드는 생각이다. 정말 불편함을 감수를 하면서 타야 되는 거거든요. 편하려면은 사실 우리가 제일 편하려면은 돈을 많이 써야 되는 부분이고, 그래서 이제 뭐 그 차를 타고 이동을 한다거나 뭐 하여튼 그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싸지는 건데, 근데 그 와중에 이렇게 불편함을 감수를 하면서까지 바이크를 타는 이유는, 그 다음에 이렇게 더움을 감수하면서 타는 이유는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 안에서 또 뭔가 얻을 수 있다는 그런 것들이, 이것이 바로 이열치열. <laughs> 그래요. 오늘도 정말 즐거운 라이딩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고요. 본격적인 농번기이기 때문에 다른 분들에 비해서는 저는 그래서 열심히 살고 있고, 혹시라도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봅니다. 그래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의 힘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안전한 라이딩과 아름다운 라이딩을 기원하며 저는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